오늘 본문은 창세기 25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맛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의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눈여겨보지 않는 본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몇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까? 이삭이라고 많이 대답하시겠죠? 또 성경을 아시는 분들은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 아브라함의 자녀들 이삭과 이스마엘 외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창세기 17장 4절에서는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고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약속은 이삭 한 명을 통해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스마엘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많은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모든 자녀들을 사랑했습니다. 그가 전에 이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보냈죠. 그 어미인 하갈과 함께. 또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삭을 제외한 다른 자녀들을 모두 아브라함에게서 멀리 떠나 살도록 만듭니다. 그것은 이삭 한 사람만 사랑하고 다른 자녀들을 미워했다기보다는 모든 기업을 물려받은 상속자로서의 이삭을 보호하고 형제 간의 불필요한 다툼을 최소화하기 위한 지혜였다. 이렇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분명 이삭뿐 아니라 모든 자녀를 공평하게 사랑했습니다. 우리가 이삭에게만 집중하는 이유는 성경이 이삭의 이야기에만 집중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기 때문인데요. 그것은 이제 이삭을 통하여 온 세상의 메시아가 되시는 구세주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메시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책이기 때문에 이삭에게만 집중하는 것이지 이삭만 좋은 사람, 선한 사람이고 다른 자녀들은 다 하찮은 부족한 자들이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이 거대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이 약속, 많은 자녀들을 통해 이루어졌지만 너로 인해 온 세상이 복을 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만큼은 이삭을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성경이 향후 이삭의 행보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언약의 특별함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이삭에게 그 특별함이 있지만 보편적인 부모로서의 사랑과 관심의 측면으로만 보자면 이삭과 다른 모든 자녀들이 다 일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이런 적용을 한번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전반에 두루두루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곳에 사랑과 공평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는 우리에게 특별한 언약으로 이루어진 공동체, 복음이라고 하는 특별한 약속으로 이루어진 특별한 공동체입니다. 이 세상의 여느 공동체와 교회는 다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다른 공동체, 또 다른 사람들을 우리의 관심 밖으로 빼거나 그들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은 바른 그리스도인들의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사랑과 공평함으로 대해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에게도 재산을 주었지만 다른 자녀들에게도 그들에게 합당한 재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재능, 달란트, 그것을 무엇이라 부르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잘 사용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그들의 종교나 배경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공평하게 대우해 주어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의 다른 자녀들은 비록 언약의 자손은 아니었지만 그들 나름의 큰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이 교회라는 특별한 공동체는 아니겠지만 우리의 학교와 회사, 동문회, 동아리 통해서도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일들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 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 역시도 모두 귀하고 소중한 일들인 것입니다. 말씀 생각하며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공평하게 대하게 하옵소서. 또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교회 안과 밖에서 우리를 주관하시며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어디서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귀한 청년 가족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